카드를 발급받으려고 하신다면, 새해맞이 카드 리빌딩을 하고 싶다면 소비 패턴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저희가 카드 추천을 드릴 때도 소비 패턴에 맞는 카드로 발급받아 보세요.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요. 그만큼 소비 패턴은 절약할 때도 카드를 사용할 때도 중요해요. 너도 나도 알짜카드라고 말하는 더모아 카드도 내 소비 패턴과 안 맞는다면 그 카드는 알짜카드가 아닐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소비 패턴 어떻게 파악하고 어떻게 카드 리빌딩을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피디님의 리빌딩 카드도 소개할 예정이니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절약의 첫걸음은 가계부 쓰기! 다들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소비 패턴 파악하기입니다. 가계부를 이용하여 본인의 소비 패턴을 파악해야 해요. 뱅크샐러드나 토스앱으로 업종별 소비 금액을 파악해도 괜찮아요. 요즘은 카드사 어플에서도 각 항목별 금액과 한 달 사용 금액을 알려주기 때문에 편하신 방법으로 체크해보시면 됩니다. 체크해보셔야 하는 항목이 한 달 사용 금액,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역, 고정비 항목과 금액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를 알고 있어야지 전월 실적과 혜택을 받을 영역을 효율적으로 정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구독, 좋아요, 아, 이거다! 이제 카드 혜택을 잘 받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피킹률을 계산해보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얼마 전에 피킹률 카드 순위 top5 영상에서 알려드렸다시피 혜택 금액을 전체 사용 금액으로 나눈 값이에요. 만약 피킹률이 1% 미만이라면 카드 리빌딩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평균 2에서 5%면 잘 쓰고 있다고 보고 5% 이상은 나와 잘 맞는 카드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네요. 좋아요. 아, 이거다! 이제 소비 패턴도 파악했고 피킹률도 계산해서 바꿀 카드를 정하셨다면 카드고릴라에서 비교하고 찾아봐야겠죠? 카드사, 혜택, 카드 타입별로 카드를 분류해서 볼 수 있고 나에게 맞춤 혜택으로 카드를 검색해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혜택이 있는 카드만 걸러서 보겠다 하시면 검색에 들어가서 원하는 혜택을 선택해서 카드를 골라볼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꿀 기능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원하는 카드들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카드 3개를 비교함에 담고 비교하기를 눌러 연회비와 전월 실적, 혜택 등을 직접적으로 비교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혜택을 모든 가맹점으로 선택하고 마음에 드는 카드 3종을 비교함에 담아요. 그리고 비교하기를 해보면 편하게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혜택이 마음에 드는 카드가 정해졌다면 전월 실적과 할인 한도도 꼼꼼히 비교해 봐야 해요. 전월 실적 제외 항목을 보고 나의 한 달 사용 금액을 생각해서 전월 실적을 채울 수 있다면 발급하셔야 합니다. 카드 고를 땐 카드고릴라! 리빌딩할 카드가 결정되었다면 방치하지 않고 과감히 카드를 없애야 안전하게 카드를 관리할 수 있어요. 카드를 해지하거나 탈회해야 하는데요.
해지랑 탈회는 다르다는 거 다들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 자세한 카드 해지, 탈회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카드 눌러 영상으로 시청해주세요. 카드 고를 땐 카드고릴라! 최근에 PD님도 카드 리빌딩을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과연 PD님은 어떻게 카드 리빌딩을 하셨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카드 발급 당시에 고정비 할인카드와 간편결제, 혜택카드로 결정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사용 중인 카드는 우리카드의 알뜰교통카드와 현대 Z 온택트입니다. 알뜰교통카드로 약 15,000원 혜택, 현대카드 Z 온택트로 약 25,000원 정도 혜택을 받고 있네요. 두 카드 합쳐서 약 150만 원 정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알뜰교통카드는 피킹률 약 1.5%와 현대카드 Z 온택트는 약 2.3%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알뜰교통카드는 피킹률이 좀 낮다고 생각이 들고 현대카드 Z 온택트는 피킹률이나 혜택 금액은 괜찮으나 전월 실적을 채우는 게 버거워서 리빌딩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알뜰교통카드부터 살펴보면 사용금액에 비해 혜택 금액이 아쉬워요. 심지어 10,000원 적립금으로 받는 혜택은 신용카드와 상관없는 알뜰교통카드 앱 혜택이기 때문에 체크카드로 바꿔도 사실 큰 혜택 차이 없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죠. 체크카드로 바꾸고 교통비만 알뜰교통카드로 사용해서 연회비와 전월 실적을 채우기 위한 과소비도 줄이기 위해 변경하는 걸로 결정! 두 번째 현대카드 Z 온택트는 온라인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쇼핑카드인데요. 전월 실적이 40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좀 과소비를 하게 된다고 하시는데 2만 원 정도 평균 할인을 받고 있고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도 사용하고 계시니까 네이버 현대카드로 변경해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을 무료로 사용하고 최대 20만 원 한도로 혜택을 10%까지 제공하니까 적게 사용하고 비슷하게 혜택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메인 생활비 카드를 발급받으신다고 하시는데요. 어떤 카드일까요? PD 성격상 결제할 때마다 혜택 생각하고 고민해서 사용하는 게 머리 아픈 전형적인 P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그래서 선택한 카드라고 합니다. 바로 카카오뱅크 신한카드입니다. 결제하는 만큼 최대 5만 원 캐시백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월 실적도 없어요. 전월 실적 조건 없이 자주 결제하는 만큼 캐시백이 늘어나요. 한 달에 70회 이상만 결제한다면 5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메인 카드로 괜찮을 것 같아요. 5,000원 이상 결제건만 회차로 인정을 하는데요. 5,000원씩 70회 결제하면 35만 원 사용 시 5만 원 캐시백으로 피킹률이 10%가 넘습니다. 자주 결제하시는 분들에게는 쏠쏠한 카드죠. 하지만 결제 금액이 크고 자주 결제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없어 추천하지 않아요.
PD님 카드 리빌딩 후기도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도 카드고릴라 통해서 카드 리빌딩 성공해보세요. 작년보다 혜택 더 많이 받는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코랄이었습니다. 안녕!